여러분들 오늘 에이펙스 레전드 못난이 개복어 형 그리고 모자라 이제 천양님과 함께 에이펙스 시즌 1 와일드 프론티어가 시작됐으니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주 맛깔나게 한번 우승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가시죠.
처음에 10판 정도는 손 푸는 시간으로 합시다.
아, 첫판 우승이죠. 뭔 소리세요 또. 맨날 약한 소리만 한다니까 저 형은 진짜.
10판은 해야 손이 풀려요. 그러지 않으려면은 손가락 뜨거운 물에다가 5분 담그고 해야 돼.
저기요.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살려줘! 살려줘! 둘리야! 씨발 둘리야!
없는데 없는데? 됐다. 저 안에 있다 안에 있다. 한번 기절.
오케이, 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.
오 뭐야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 근데 에임이 약간 좀 거시기 했었어.
10판까지 괜찮아.
왜 갑자기 그렇게 긍정적인 말을 하실까?
제가 그랬잖아요. 10판까지는 손 푸는 시간이라고. 왔다 왔다 왔다.
어 봤다.
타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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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
커커커커커커커커커.
나이스.
뭐야 뭐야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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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뒤에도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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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한 팀 더 왔어. 오케이 나이스.
아, 천양 혼자 싸우잖아.
아, 저 두 명 다
와이씨 어떻게 알았지?
아,
저기요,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합시다. 하나 둘 셋 화이팅!
아 갑시다 갑시다. 아
솔직히 1은 좀 너무하네요. 옥테인을 그렇게 많이 하셨는데.
한 번 했어요. 나 글로 안 가. 짜증나서.
아니 진짜 합방하는데도 왜 저럴까 진짜. 아오 야 개피.
빨리! 올라왔다 내가. 그렇지. 수류탄 던지고. 뚝배기.
아,
저희 힘들어요. 그렇게 하지 마요. 안 그러셨잖아요 옛날에.
진짜로. 아, 그래 멋대로 하실 거면 그냥 혼자 솔큐 하세요.
아니 같은데 떨어졌어요.
진짜 왜 그래.
옆에 말만 그렇게 하고. 아, 씨발 옥테인 또 내 거야 그럼.
해, 옥테인 해.
안 해. 하라면 안 해.
나무 하자.
진짜 형제로들 태어났으면은 집안 시끌벅적 했겠다. 와, 양념치킨 개 잘해. 양념치킨이 다 죽이는데?
그래, 저랑 거의 다 핵이에요.
아니 잘하는 걸 수도 있지.
야 아니 핵무새네요 그냥 아주 그냥.
보자.
아우 진짜 씨. 한명 형이 개피야 개피야 얘 개피야 얘 개피야 개피.
아, 뭐야.
왜 뭐해?
뭐 하는 거야?
오늘 뭐 우승할 수 있는 거지?
못해, 아니 못해.
아니 할 수 있어!
네.
아니 천양아 재밌는 거 말해줄까? 나 우승한 적 많다고.
몇 번 있어 형?
6번?
형 그거는 외국이고 여기는 서울이야. 이 서울에서 우승할 수 있는 거는 선택받은 자들이야.
아니 같이 못하고 있으면서 나한테 딜을 왜 넣는 건지 난 도통 모르겠다. 니네 둘 진짜.
아, 그럼 이렇게 합시다.
중인데?
저희가 딱 요번에 딜량으로 딱 가리죠.
이번 딜량으로 첫째, 둘째, 셋째 형으로 부르기. 만약에 내가 1등 하면은 나 신이라고 불러, 알았지? 뒤졌어. 오늘 신 된다. 개복어 그는 신인가 쓴다 오늘.
둘리 형 그리고 다 먹어버리면은 내가 뭘 먹으라고?
먹지 말라고.
야 둘리야 못 먹게 못 먹게.
아니 뭘 먹지 말고 떨어졌는데.
야 다 먹으면 어떡해!
아, 다 왔어. 야, 형, 뒤에, 뒤로, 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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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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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곧 죽는다 죽는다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여기!
안 맞아. 에임.
한번 보자. 그래, 딜량.
오케이, 그러면 내가 제일 맏형이고, 둘째 형, 둘리가 둘째 형이고, 보고가 막내야.
오, 25. 와, 사람 아니었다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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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했냐? 야, 보고야, 뭐 할 말 있어?
아니.
25?
이리 와. 내가 살릴게. 어머머머. 어머머.
야, 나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다고!
어머! <laughs> 문이라도 닫지.
야, 정신 차려 이 새끼가! 뭐 하는 거야 여기서!
보고는 맨날 막내네.
어? 아니, 여기서 니들 뭐 하는 거야?
아, 괜히 쳐 살려가지고 한 발이라도 쏴서 맞출 걸 족같은 거 이거.
어? 아니, 총알이 없는 걸 어떻게 니네가, 내가 어떻게 니네를 도와준대?
나 이제 안 살려. 형들 각오해.